아, 무슨 일이지? 시계바늘은 쉴 새 없이 돌아가지. 인간의 혼란, 번뇌, 나약함이 끝나지 않듯이. 하지만 사람은 결국 앞으로 나아가야 하지.
네 시계바늘이 항상 앞을 가리키고 있는 것처럼 내 여정은 여기서 끝일세. 앞으로는 네가 걸어가야 할 길이지.
개척이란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따라 더 멀리 나아가는 거죠. 미하일 씨의 꿈속 페나코니는 질서에 속하지 않아요.
꿈에서 난 초토화된 땅을 봤다.
다들 준비됐니?
땅에서 돋아난 새싹. 이는 아침 햇살을 받으며 피어나 내게 속삭였다. 반딧불이처럼
죽음을 각오하고 불 속에 뛰어들며 살 거야.
깨어난 현실에서
다시 만나게.
낮과 밤이 같나요? 의인과 죄인은 같나요? 나약하게 태어난 인간은 어떤 신에게서 안녕을 구해야 할까요? 여러분의 결의는 잘 알았습니다. 이제 여러분께 태양을 직시할 권리를 드리죠. 십만 칠천삼백삼십육 개의 반석 위에 전지전능한 조화의 현을 내 뜻대로 최고의 조율사 하모니 성가대 도미니쿠스! 때가 왔다. 창조물은 신의 유해에서 다시 태어나리라.
다나?
위험이 빛날지니 명을 따르라. 즉시 척결한다!
곧 워프가 시작됩니다. 오, 사, 삼, 이.
황금빛 좋은 꿈이 요동치기 시작했어. 앞으로의 긴 밤 동안 넌 수많은 좌절을 겪고 다양한 비극을 목격하며 끝내 네 시야는 흑백으로 뒤덮이겠지. 하지만 날 믿어. 그 흑백의 세계 속에서 붉은 빛 하나가 스쳐 지나갈 거고, 네가 결정을 내리면 그 빛은 분명 다시 나타날 테니. 넌 그 의미를 자세히 곱씹고 깨어난 세계로 돌아가겠지.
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.
음악 소리?
질서의 악장에 다른 소리가 들어간 것 같군. 페나코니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불협화음일세.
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라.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. 철학의 태아여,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! 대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 건가?
왜냐면 언젠가.
우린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.
밤은 너무나도 짧군.
오빠, 꿈은 끝났어.